지스타는 Game Show and Trade All Round의 약자입니다. 이천오 년에 시작돼서 올해로 십이 회째를 맞이하고 있고요. 어, 새로 나올 게임들, 신작들을 게이머들 그리고 글로벌 퍼블리셔들에게 미리 선보이는 그런 전시회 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게임업계에 관련된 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공간이 지스타이기 때문에 공식적인 부대 행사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세미나도 하고 있습니다. 지콘 이천십육이라는 이름의 세미나도 하고 있는데요. 아, 그걸 통해서 새로운 흐름이나 기술적 트렌드 등을 맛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채용 박람회를 통해서 한 이십여 개 기업들이 참여해서 게임업계에 관련 있는 분들이 채용을 어, 원하는 분들이 한 만나서 설명을 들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요. 예, 대다수의 전시회들이 사실은 사진을 찍거나 뭐 전문성이 있는 전시회인데 저희는 그냥 모든 분들이 와서 즐길 수 있는 전시회거든요. 게이머가 있어서 저희 게이머, 게임이 있고 또 저희 전시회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게임을 즐기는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더 즐겨주시면 좋겠고, 어, 게이머들의 성원과 격려 속에 저희 지스타가 성장해온 점에 대해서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아낌없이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방문객들에게 즐거운 경험을 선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